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동네 모델하우스가 들어섰길래 가봤어요. 저 건너편에 한 만 삼천 세대가 들어오나 봐요. 센트럴 자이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베트남 커피 먹고 있어요. 믹스 커피. 킹 믹스 커피인데 괜찮네요. 지 세븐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오늘 모델하우스를 가보면서 옛날에는 모델하우스 들어가면 <clears throat> 주민등록번호랑 전화번호 쓰면은 그냥 끝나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그 코드를 입력을 해야 돼요. 내 정보를 다 얘네들한테 줘야 돼. 전화기를 다 열어서 그거를 찍고 코드를 찍고 그리고 이제 인정이 되면 이제 들어가요. 그 들어가서 구경을 하는데 사진도 못 찍게 해요. 왜냐, 사진을 찍으면 만약에 분양을 받은 사람이 문제가 생길 경우 이게 하자가 니네는 이렇게 모델하우스에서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지 않았다라고 이제 크레임을 걸을까봐 사진을 절대 못 찍게 해요. 누구든지. 그래서 그 내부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찍고 싶었는데 오랜만에. 그런데 나오면서도 옛날에는 휴지통 하나라도 줬잖아요. 휴지 하나라도 안 주던데요. 상담을 받아야 준대요. <laughs> 이야, 그래서 그리고 분양가가 얼마나 센지 여, 여기도 이렇게 뭐 여기가 다른 데 비하면 싸요. 싼데 그래도 분양가가 높더라고. 그래서 아, 젊은 사람들도 있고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보러, 보러 오셨어요. 근데 많이들 보러 오셨는데 아, 과연 근데 이게 전매가 가능하더라고. 중도금 무이자에다가 전매 가능, 청약 순위 뭐 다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분양을 받아서 당첨이 되면 피를 받아서 팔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보니까 아줌마들을 많이 동원했더라고, 어, 동원했더라고요. 보니까 그 알바 아줌마들, 줄 서는 아줌마들, 안에 둘러보는 아줌마들. 왜냐, 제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 제가 그걸 해, 했, 했었어요. 그 알바도 꽤 오래 했었어요. 그 저 아는 형님이, 제가 옛날에 그 옛날 영상에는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 제가 알바했던 얘기들, 그걸 일명 모델하우스 이제 아줌마들이라 그러고 그 딱따구리라고 그래요. 사람들한테 이제 막 귀에 들어가게 말을 하는 거예요. 무슨 물건을 파는 거죠. 지금은 이제 뭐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까? 에스엔에스와 뭐 온갖 문자들로 다 그 문자로다가 다 그냥 지금 작업들을 하잖아요. 문자로 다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근데 그 시대는 그게 없었으니까 이바구를 떨어야 돼. 이바구를. 이바구를 떨어서 사람이 듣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모델하우스 들어가서도 줄 서고 들어가요. 많이 이제 둘 한 바퀴 쭉 섰다가 또 다시 나와서 또 뒤에 뒤에서 또 줄, 줄 섰다가 또 한 바퀴 또 쭉 돌고 나오고, 그거를 이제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점심 먹고 나면 또 그거 하고. 그리고 이제 몇만 원씩 받죠. 이제 그렇게. 그런 아줌마들을 동원했더라고. 한 이십 명쯤 동원한 것 같아. 얼핏 보니까. 근데 어, 토요일하고 주일날은 많았대. 사람들이 많았다 그러더라고요. 그, 그때는 좀 더 많이 동원을 했겠죠. 네, 근데 동원을 안 해도 이번에 많이 왔나 봐. 동네 사람들이랑 타지에서도. 제가 갔을 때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둘러보는 사람이 한 사오십 명 정도? 그리고 그 아줌마들 밖에 서서 이제 들어올 준비하고 있고, 예, 그렇더라고요. 이제 그런 직업이 있답니다. 아우, 여기 뭐 도-, 괜찮아. 여기 길이 어디로 나고, 여기 괜찮아. 뭐 평수도 괜찮네? 어머, 어쩜 이렇게 잘 해놨을까? 야, 너무 멋있다. 뭐 이렇게 친구랑 둘, 둘둘씩 짝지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돌아다니는 여자들은 수상합니다. 네. <laughs> 대부분 혼자 보러 온 사람이나 둘이 보러 온 사람들이 그렇게 막 수다를 떨지는 않거든요. 음. 근데 뭔가 막 말을 막 하는 사람들은 수상한 거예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세상에 별난 직업도 다 있죠. 많습니다. 어, 어, 직업의 가지수는 수천만 가지가 될 겁니다. 아마 따져보면. 네, 저도 이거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유튜버, 크리에이터. 그렇죠? 네, 제가 안경을 이걸 좀 색 있는 걸 써야 되겠다 생각한 거는, 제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 자꾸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틱 현상이 있는 할머니 같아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이거를 쓰고 해야지. 제가 보기에도 참 불편스러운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 좀, 좀 어서, 어, 뭐, 어색하더라도 뭐 어떻습니까? 그냥 실내에서 내가 쓰면 쓰는 거죠. 그죠? 밥 먹을 때도 꼭 쓰잖아요. 제가 영상 찍을 때는. 어, 눈을 깜빡거리는 걸 좀 보여드리기, 드리고 싶지 않아서. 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저 화장도 안 하는데 그래도 곱게 나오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모델하우스, 어, 방문한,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 세상이 점점 이 스마트폰 하나면 다 끝나는 세상이 되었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도 이제 에젤과 여러분, 어, 건강하시고요. 가을 단풍이 아주 멋있게 지고 있습니다. 어, 나가서 걸으십시오. 네, 오늘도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